안녕하세요, 찬서아재입니다. 오늘 맨발걷기를 같이 참석하면서 맨발걷기 체험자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내용을 공유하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시간 반 정도 일찍 왔습니다. 이제 열 시부터 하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예, 이곳에서 맨발걷기 참석하시는 분께 인체 전위차 검사를 하기 위해서 준비 좀 해놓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오십 분 전이라 사람은 아직 많이 안 모였습니다. 예, 선생님 오시면 돼요. 제가 한번 측정해 드릴게요.
게 걸으면 전기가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그거.
지금 맨발, 맨발 걷기 하기 전에 몸속에 오늘 며칠 동안 있었잖아요. 저, 뭐냐, 몸속에 전기가 전위차가 얼마나 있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지금 이 점 육 볼트 이거 잡아보세요. 어, 이제 맨발로 걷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십칠 밀리볼트까지 떨어져요. 예. 요거 깍, 요거, 아니, 이쪽을 잡아야 됩니다. 요 선을. 예. 예, 비슷하네요. 요거, 요거 보면 약간 많, 높습니다. 전기장판 같은 거 혹시 쓰시는지. 쓰죠? 이게 조금 약간 높긴 한데 삼 점 칠. 예, 이거 잡아보세요. 이게 수치가 떨어집니다. 이게 맨발 걷기가 좋다는 얘기예요. 오십 밀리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예, 다시. 예, 삼 점 일 볼트. 보통 삼에서 오 볼트 정도 다 있어요, 몸에. 다, 그거를 빼줘야 돼요. 그래야 저게 뭐냐, 몸속에 활성산소가 이제 떨어져 가지고 이게 염증도 없어지고, 뭐, 예, 떨어지잖아요. 삼십오 밀리볼트.
좀 됐네.
예, 얼마 되셨어요?
오월 달부터.
어, 내가 나중에 인터뷰 좀 이따 할게요.
오월. 오, 육, 칠, 팔, 구.
예.
요거면 육 개월 됐네.
예, 예. 육 개월 됐어요. 잠깐요. 삼 점 오 볼트. 이거 잡아보세요.
어디 잡아?
예, 아유. 예. 지금 맨발 걷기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 알고 왔지?
네.
맨발 걷기가 저게 몸에 어싱 효과 해가지고 운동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활성산소가 생긴다는 거 알지?
네.
어, 그래서 한번 너의 몸에 전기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잡아봐. 사람 몸에, 아니, 아니요. 사람 몸에는 다 전기가 있거든. 잠깐. 안 무서운 거야, 뭐. 안 무서워.
정감하면 되지.
예, 해봐. 다른 사람은 한 삼 볼트 정도 나오거든. 해봐. 아, 잡어. 그냥 나 아저씨도 잡잖아.
가만히 있으면 올라가.
어, 그래. 어.
삼 볼트가 정상이에요?
아니요. 다 삼 볼트, 오 볼트 사람 몸에는 전기가 다 있습니다. 이거를 빼줘야 건강에 좋다는 얘기거든. 삼 점 삼.
삼 점, 혹시 나이가 몇 살이야? 어, 적네. 참조하게. 그러면 이제 맨발로 이제 걸은 거야? 이제 맨발로 안 걸었다고 생각하고 요게 이제 땅에 접지된 거야. 그래서 한번 잡아봐, 딱. 얼마나 떨어지나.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야. 맨발로 걸으면 몸속에 전기가 빠진다는 얘기거든. 이십칠 볼트로 잘 빠져야 돼요. 그러면은, 예, 예. 이게 왜 그러면은 운동을, 운동을 하면 몸에 전기가 많이 생기거든. 그럴수록 꼭 이렇게 땅을 좀 밟아줘야 돼. 알았지? 예. 전기가 얼마나, 선, 선생님 얼마나 있는지.
예, 미리볼트 흐르잖아, 사람한테.
예.
그죠?
사람에는 기본적으로 사 볼트, 오 볼트 흐르는데 선생님은 지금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흘러요.
흘러, 흘러. 맞지?
보통 삼 점 몇 볼트 있는데 선생님은 지금 사 점 이 볼트.
음, 음,
사 점 이 볼트인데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요?
육십삼.
네, 어떻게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땅에 접지시킨 거거든요.
그렇지.
맨발 벗기는 뭐 하니까 손으로 이제 땅을 밟았다고 생각하고 꼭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전기가 사십육 밀리볼트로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음, 영 점 영.
손으로만 잡았을 때. 이제 발이면은 면적이 더 넓어서 제로까지 떨어질 거예요.
예.
그러면은 사십 밀리볼트까지 떨어지고,
사람마다 다 차이 있잖아, 그죠?
예, 약간 있죠. 이루는, 이루는 어떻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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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아요, 알아요. 제 전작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러면 선생님은 맨발 걷기 얼마나 하셨어요?
저는요, 한 두 달.
예. 두 달 하면은 두 달. 효능 혹시 느끼신 거 있으세요?
잠이 잘 오네요.
잠이 잘 오고 또요.
잠이 잘, 잘 들어요.
아, 일단은,
예, 그거, 그거 갖고 봅니다.
아, 현재는 이제 잠이, 잠이네요.
잠이 잘 오죠. 예, 예. 잠이 안 오고 불면증이 여기.
아, 불면증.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래, 올라왔어.
어, 어머니, 요거 몸에 전기 얼마나 있는지 측정하시고 싶은 분 오세요. 제가 측정해 드릴게요. 예, 예. 사람은 다 있습니다.
예.
예, 이쪽에 오세요. 예.
지어야 돼요?
예, 깍지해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거의 사람에는
여 경사졌는
네.
다 오 볼트에서 삼 볼트 이내가 다 있어요. 이렇게 몸에.
삼 볼트네.
전기가
예, 이 전기를 빼줘야지 몸의 면역력도 좋아지고 다 아시죠?
예.
예, 지금 아니, 그 제가 좀 이따 할게요.
신발 벗어볼까요?
삼 점 이 볼트 나오는데 지금 신발 벗기는 뭐 하니까 나중에 위에서 제가 체크할 텐데 이게 땅하고 접지시켰거든요.
예. 예.
이 편의상 손으로 잡으면 이제 땅에 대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꽉 잡아봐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아우, 잘 떨어지네. 십삼 볼트까지 떨어지네.
와. 와.
맨발 걷기 체질이시네.
나 이십 일 했어요.
아, 이십 일? 이십 일. 이십 일 했는데 그럼 뭐가 좋으세요? 뭐가 좋아졌어요?
아니, 몸이 가벼워지는 것 같더라고.
아, 또요.
걸었어.
다른 거는
아,
몸이
모르겠어요.
몸에 전기가 얼마 있는 거 측정해.
가볍다. 연세는 혹시?
자, 우리도 해보자.
예, 한번, 예.
전기가 얼마 있는 거.
예, 몸속에 전기가 얼마나
내 몸에 전기 있는 거.
예.
있는지, 예.
저
뭐 신발 안 벗고
아니, 제가 이거 신발 벗는 대신 이걸 했거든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예, 꽉 잡고.
아무 종이.
지금 거의 비슷합니다. 삼십이 볼트.
예.
아니, 아니, 삼 점 이 볼트.
예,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땅에 접지시켰기 때문에, 아, 이거 잡으셔야 돼요. 예, 삼 점 이인데, 이거 보여줄게요.
지금도 잡아야.
이, 아, 이거, 이거, 이거 잡아야 돼요. 그런데 이제 땅에 밟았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거를 손으로 잡는 거예요.
예.
예, 이해 가시죠? 그러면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전기가. 몸속에 빠져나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육십육까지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맨발 걷기를 하면은 몸속에 전기가 빠져나간다는 얘기예요.
아, 그걸로 해서
예, 그러면은 그 탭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네, 정상입니다.
그러면 정상이에요.
그러면은 혹시 얼마나 하셨어요? 맨발 걷기?
처음에? 많이 안 했는데 전에 한 번 할 때 하고.
한번 하셨어요. 예, 다 비슷합니다. 다 사람 속에 오 볼트 정도는 전기가 다 있어요. 이렇게요. 삼 점 영.
뭐 비슷하겠지.
예. 그런데 지금 신발을 못 벗었으니까 이거 신발 벗었다고 하고 이게 땅에 한 거거든요. 이거 꽉 눌러봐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기가 몸에서 밑에 땅 쪽에 자유전자가 올라가서 이렇게 전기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사십, 삼십칠 밀리볼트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맨발 걷기가 전국에 지금 열풍이잖아요. 열풍인 게 이렇게 몸에 효과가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래서 이게 몇,
내가 한 십몇 년 걸었거든요.
아, 십몇 년이요? 예. 이거 근데 전기는, 전기는 이거 계속 나와요.
미안하다. 한번 제가 한번
계속 빼줘야 돼요. 십몇 년 하셔도. 방금 여기 맨발 걷기 오시는 분들한테 몸에 전기가 얼마나 있는지 인체 전위를 측정해 드렸습니다. 한번 쭉 보십시오. 아직 십오 분 전입니다. 예, 십 분 전입니다. 십 분 전인데, 아, 사람이 더 많이 모였습니다. 예, 엄청 많이 모였습니다. 예. 혹시 맨발 걷기 삼 개월 이상 하신 분 있으세요? 아, 삼 개월? 아, 아, 잠깐만요. 영상. 혹시 육 개월이요?
네.
효능 좀 알아보고 싶어서 맨발 걷기 육 개월 정도 되니까 몸이 어느 부분에서 막 좋아진 거 있으세요?
피부.
예?
피부 좋아지죠. 피부가 좋아지죠.
아, 피부가 좋아지고, 피부가 좋아진다.
네.
예, 또요?
그럼 티눈 빠졌잖아요. 발바닥에 티눈이 빠졌어요.
아, 발바닥에 티눈.
음.
아, 발바닥에 티눈 빠졌다고요?
네, 티눈 빠져. 이거는 인터넷에도 나오던데 물어보니까.
어, 티눈 빠졌다.
네.
또요?
그리고 뭐 보통 잠 잘
저도 많이 했는데
예?
자잖아요. 잠 잘 오잖아요.
아, 잠 잘 오고.
네.
예.
아, 제가 원래 지병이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좋아요.
예. 아, 저,
이 혈액순환이 잘 돼요. 혈액순환.
아, 혈액순환. 예, 고맙습니다.
내가 지금 육십이인데 최병입니다.
예.
지금 헌혈까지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맨발 걷기로 육십 몇, 육십 몇 세요?
육십이인데 지금 육십으로 돼 있어요.
육십, 아, 육십이인데 현혈까지 하고 있다. 혈액순환이 잘 돼서.
예.
아, 현혈까지 하고 있다. 예.
요 며칠 전에도 했잖아요.
아, 예.
십사 일 날.
아, 그러네요. 여기 현혈증도 보여주시네요, 선생님이. 예. 예, 선생님, 오늘 저 맨발 걷기 잘 하십시오. 예. 혹시 맨발 걷기 한 삼 개월 이상 해가지고 효능을 느끼신 분 있으세요? 효능.
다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아, 다리, 어떤 다리 쪽에? 다리 근력?
이게 힘이 없었는데
근력도 좋아지고.
아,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이 육십칠, 다 칠십, 여섯,
어,
칠십이에요.
칠십 사이.
칠십, 아, 칠십, 칠십 서희.
칠십사.
예,
그런데 다리가, 다리 힘이 없었는데,
예,
좋아졌어요.
없었는데, 다리의 근력이 조, 좋아졌다.
예. 그래서 맨날 맨발로 걸어요.
아, 맨발로 그러니까 다리 근력이 좋아졌다. 그게 왜 그러면은, 발에, 발바닥에 코어 있잖아요. 요 코어에 내재근 근력이 커져가지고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무조건 연세가 드시던 어떻게 하던 건강을 찾으시려고 하면은 매일 걷는 게 주, 주, 중요해요.
그런데 저,
맨 땅을.
우리도 어제도 가고
저, 당 있는, 당 있는 사람은 위험하다 하던데.
예, 예. 예?
혈당 있는 사람은 위험하다.
아, 그럼 당이, 당이 있는 분들은 좀 위험하지만은 안 다칠 수 있게 주의해주고, 그래도 뭐냐가 위험하다면 양말을 신고 좀 하세요.
예.
양말 신으면, 양말도 신으면은,
파상풍 예방 접종을 하고 이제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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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 걸리신 분은 조금 이제 조심하고, 예? 지금 열 시부터 이제 시작하니까, 예, 예, 예.
잘해놔서
좀 있으면 할 겁니다.
그러면 좋긴 좋아요, 저게.
예, 예. 어머니께서는 벌써 다른 사람 신발, 본조 신발을 벗, 벗었고 있습니다.
하도 좋아가 이거.
예, 예. 아, 사람들 엄청 모였습니다. 뒤에까지. 이제 한 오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요 드론 보이시죠? 드론으로 지금, 예, 지금 맨발 걷기 촬영을 하려고 하늘에 드론을 띄웠습니다. 어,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드론을 띄웠습니다. 혹시 맨발 걷기 하러 오셨어요?
네.
어, 얼마 정도 되셨어요? 첫, 예.
우리 칠 개월.
칠 개월? 어디서 오셨어요? 구미? 아, 칠 개, 다 칠 개월 되셨어요?
아니요.
어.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 칠 개월이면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효능이, 효능이, 맨발 걷기 효능이 어, 어떤 게 좀 있었어요? 칠 개월?
어, 일단 몸이 따뜻해지고요.
아, 몸이 따뜻해지고.
예. 그리고 근력이 좋아지고.
어디 근력이요?
다리 근력.
아, 다리 근력?
예. 그리고 이제, 이제 족저근막염이랑 뒤꿈치 아픈 거랑 이런 게 되게 뒤꿈치 아픈 거랑 이런 게 되게 많이 완화됐어요.
네. 뒤, 뒤, 뒤. 아, 뒤꿈치. 아, 완화됐다.
네.
뒤꿈치 아픈 거.
그리고 뒤꿈치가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아, 그러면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걸어요?
발바닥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두세 번? 아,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걸, 그냥 맨발 걷기 되세요.
같이 걸어보세요.
예, 예.
체험을 하셔야죠.
아, 지금 걸을 거예요. 비봉산 맨발 걷기에 참석하시는 오늘은 보면은 한 칠백 명 정도 오셨다고 하네요. 칠백 명 오셨는데, 어, 나이 많이 들으신 어머니 아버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맨발 걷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제 여쭈어 보니까 뭐 지압 효과만 있는 걸로만 알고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접지효과, 어싱 효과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홍보 활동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 어머니 같은, 제 어머니 같은, 에, 어르신들 건강을 또 지켜드려야 되죠. 이렇게 선산 비봉산 맨발걷기 대회를 참석하고 마쳤습니다. 에, 여기서 먼지 털고 발 씻고, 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